물고기를 예비하셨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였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였다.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다. 하나님이 벌레를 예비하사 이튿날 새벽에 그 박넝쿨을 갉아먹게 하심에 시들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시고 태풍과 큰 물고기와 박넝쿨과 벌레를 준비하셔서 그의 일을 행하셨다. 하나님께서 선교의 주체가 되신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시고 선교의 일을 하신다. 하나님의 마음은 언제나 온 세상의 구원이다. 이를 위하여 갈대아 우르에 있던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셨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 갈라디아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어지는 복은 믿음으로 이방인에게 흘러간다는 것을 말한다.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이 너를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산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겠다고 하셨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의 마음은 세계와 열국의 선교이다. 이를 위하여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신 것이다. 신학자 파일 델리치는 이 구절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주석한다. 제사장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개자인 것 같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구원을 세상의 열방들에게 전하는 수단으로 부름을 받았던 것이다. 요나에게 하나님의 선교 명령이 내려졌다. 그러나 요나는 그것에 대하여 부정적이고 오히려 반항적이어서 니느웨가 아닌 반대 방향의 다시스로 가고 있었다. 요나의 삶은 곧 그 당시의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의 역할을 감당하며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터인데 실상은 금송아지 신상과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죄악을 일삼고 있었다. 요나 시대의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이 세를 다음과 같이 소개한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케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요나서는 인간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말하며 영적 무지로 어둠 속에 있는 이스라엘을 책망하며 교훈하고 있으며 신약 시대에 있게 될 이방인 선교를 예고하고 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요나서에서 하나님의 선교 명령이 떨어진 것은 앗수르 큰 성읍 니느웨의 악독이 하나님께 상달되었기 때문이다. 앗수르는 피의 성으로 거짓과 포악과 탈취가 가득하였고 또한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였다. 앗수르의 이 악독은 하나님을 진노하게 한 것이다. 이는 앗수르의 이스라엘 침략의 사건과 무관치 않아 보인다. 비씨 칠백사십삼 년 이스라엘 왕 므나헴 때에 앗수르 왕 불이 그 땅을 침공하여 므나헴이 은 천 달란트를 그에게 주어서 돌아가게 하였다. 비씨 칠백삼십삼 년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올라와서 이온과 아벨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옮겼다. 요나 선지자의 예언대로 여로보암 왕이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이스라엘의 영토를 회복하고서 비씨 칠백오십삼 년에 사망하였다. 따라서 요나 선지자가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전한 것은 앞서 언급한 앗수르의 이스라엘 침공의 시기를 지나서 이루어졌을 것이다. 이러한 역사적 배경으로 인하여 요나는 원수와 같은 앗수르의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매우 싫어하였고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향했다. 요나서는 다른 선지서와 동일하게 죄와 심판과 구원의 구조를 이루고 있다. 앗수르의 죄악이 하나님께 상달되었으며 사십 일이 지나면 큰 성읍 니느웨가 무너지리라는 심판의 메시지가 요나를 통하여 전달되었고 이에 니느웨 성읍의 왕과 그 백성이 총체적으로 회개하여 구원받게 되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 회개가 하나님의 심판을 멈추게 한 것이다. 요나도 큰 물고기 뱃속에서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나이다 하고 회개하였고 니느웨 사람들도 금식하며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아 회개하였다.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아합 왕도 겸비하여 회개하였더니 그의 시대에 재앙이 임하는 것을 연기하여 그 아들에게 임하게 하였다. 이처럼 회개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며 구원의 은혜에 참여하는 통로가 되고 있다. 니느웨 사람들의 비상하며 총체적인 회개가 가능하였던 이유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밤낮 삼 일을 있다가 살아난 기적과 앗수르가 이스라엘 백성을 사로잡아 학대한 것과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 성읍이 무너지리라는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가 크게 작용하였을 것이다.
항구도시 욥바에서 요나는 선교 명령을 무시하고 도망하였으나 베드로는 욥바에서 기도하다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보자기 그릇 환상을 보고 이방인 선교의 확신을 가지고 이방인 고넬료 가족을 구원한다. 다시스는 요나에게 있어서 도피처였지만 바울은 다시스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구원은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감사하였다. 요나서는 큰 물고기 뱃속의 구원과 니느웨 사람들의 구원이 기록되어 있다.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은 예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예표하는 사건이다. 요나서는 신약 시대에 나타날 구원을 미리 말하고 있다. 요나서는 하나님의 진노로 시작하였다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마친다. 미가서는 무엇을 말하는가? 모레셋 사람 미가 선지자는 유다의 왕들 요담과
예, 요나서 말씀을 우리가 아, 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요나 선지자의 아, 요나서의 이 내용은 어, 구약에서 어, 아주 뚜렷하게 음, 이방인들에게조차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그런 이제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마음은 이스라엘과 유대인만을 위한 아, 그런 어, 하나님이 아니시고 하나님의 마음은 온 세상을 구원하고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구원받기를 원한다. 특별히 앗수르 나라도 구원받기를 원한다. 이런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앗수르 나라는 그 당시에 이제 강대국이었습니다. 초강대국이었는데, 그런데 앗수르 왕보다 더 위에 뛰어나시고 위에 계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온 땅의 왕이시고 온 땅을 다스리십니다. 그래서 이제 앗수르, 니느웨, 앗수르의 수도죠. 니느웨는 앗수르 나라의 수도가 니느웨 되어지는데, 그래서 악독이 가득하였다. 통상 이제 성경에 보면 악독이 가득하였다 이런 표현을 할 때는 그 도시가, 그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일에 빠져있다. 예, 이런 의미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이 요나 선지자를 부르, 요나는 아밋대의 아들 요나, 예, 북이스라엘 어, 여로보암 이 세 때에 예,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요나 선지자. 그래서 요나서를 읽다 보면 이게 옛날 이야기를 말하는 건지 동화 같은 이야기를 말하는 건지 실제적인 사건으로 잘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것은 분명히 역사적인 사실인 것입니다. 역사적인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시 요나야 저 큰 성읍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달하거라, 이렇게 요나를 부르고 명령하였는데 요나는 니느웨 성읍으로 가지 않고 이제 정 반대 방향, 예, 이스라엘의 욥바 항구에서 배를 타고 이제 다시스라는 곳으로 오늘날 스페인 지역에 그쪽으로 도망합니다. 예. 하나님의 명령을 무시하고 도망가다가 그런데 그 바다에 풍랑을 만나고 그래서 제비 뽑아 누구 때문에 이런 풍랑이 임하였나 제비 뽑아보니 요나가 딱 걸립니다. 요나는 그때 배 밑에서 콜콜 잠을 자고 있었는데 나 몰라라 하며 깊은 잠을 자고 있었는데 사람 선원들이 깨우면서 여보시오 여보시오 또 우리가 큰일 났습니다 이러면서 불러서 제비 뽑게 요나가 걸리고 그래서 요나가 이제 물에 던져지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볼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우리가 인간이 아무저로 아, 아무리 이리 피하고 저리 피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도망가려고 해도 도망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학교에 가보면 어, 이렇게 많은 그 또 신학생들 중에 나는 신학을 안 하려고 안 하려고 이리저리 피해 다니고 그렇게 했는데 마침내 사업에 실패하고 마침내 또 뭐 질병에 걸린다든가 어려움이 겪어서 마침내 이렇게 신학의 길로 오게 되었다 이러면서 이제 그런 간증들 하는 신학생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요나가, 요나가 다시 니느웨로 가는 배가 아니라 정반대 방향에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도망가려고 이렇게 했지만은 제비, 제비 뽑기에서 걸렸어. 예, 물에 던져지는 이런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나가 물속에 던져졌습니다. 첨벙 물에 빠졌는데 깊은 바닷속으로 가라앉히면서 물풀이 머리 위에 걸리고 이러면서 물고기도 만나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큰 물고기를 만납니다. 큰 물고기에 삼킨 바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거기서 기도하는 장면이 요나서 이 장이 됩니다. 이 큰 물고기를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셨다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벌써 큰 물고기를 요나, 요나가 물에 빠질 때 그 물에 빠지나 대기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큰 물고기가 대기하고 있어야 사람이 살지. 사람 뭐 물에 빠지면 오 분을 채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다 이렇게 준비해 놨다가 요나가 빠지자 어, 꿀꺽 삼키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나는 그 물고기 뱃속에서 간절히 회개의 기도를 하고, 하나님 살려주시면 제가 사명을 가지고 또 이 복음을 전하겠나이다. 니느웨 성읍에 가서 전하겠나이다. 이렇게 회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명하심에 물고기가 요나를 물에서 토하여 내칩니다. 그래서 바닷가에서 요나는 이제 일어나고 니느웨 삼 일길 되는 니느웨 큰 성읍에 가서 하루 동안만 딱 외칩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이 큰 성읍 니느웨는 무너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요나가, 요나 선지자가 이제 외쳤습니다. 그리고 외쳤더니 왕을 비롯하여 온 백성, 짐승조차도 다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하고 금식 기도하는 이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 그리고 사장에 보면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니느웨 성읍을 심판하시나 안 하시나 사십 일이 되기까지 이 요나가 딱 이제 그 성이 잘 보이는 곳에 앉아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예. 그랬을 때 햇빛이 쨍쨍 내리쬐니 너무 너무 이렇게 더웠습니다. 괴로웠습니다. 그때 이제 우리 하나님 박넝쿨을 준비하여 시원한 나무 그늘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 하나님이 벌레를 보내셔서 그 박넝쿨을 깔아먹게 하심으로, 예, 그래서 이제 박넝쿨이 시들어 죽자 그늘이 사라지고 요나는 너무너무 더웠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불평하고 참 이랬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요나야, 요나야, 참 이 큰 성읍, 너는 이제 이 박넝쿨을 이렇게 이렇게 아꼈잖아. 그늘을 만들어준, 잠시 잠깐 동안 햇빛을 가려준 박넝쿨을 그렇게 그렇게 아꼈듯이 하나님, 하나님께서도 이 니느웨 성읍의 사람들을, 이 성읍의 십이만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이, 예, 사랑하고 계신다. 예, 사랑하고 계신다. 예, 이것을 이제 요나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박넝쿨을 준비하시고 하나님께서 벌레를 준비하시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야기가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예. 다시 이제 일 장으로 돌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죄에, 예, 죄에 대해서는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반드시, 예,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제 요나는 이제 물고기 뱃속에서 이제 그 자신의 죄를 또 회개합니다. 죄를 짓고 도망가는 요나를, 예, 물고기가 삼키게 하고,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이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나를 살려주옵소서. 하나님이여, 다시 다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기도하게 도와주세요. 이러면서, 예, 그랬을 때 이제 요나는 살아납니다. 예, 삼 일 삼 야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요나가 살아납니다. 그래서 이제 요나가 이렇게 삼 일 삼 야 물고기 뱃속에 있다가 살아난 이것을 예수님의 부활을 상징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삼 일 동안 죽음 무덤에 있다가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난 사건이 요나가 미리 예표하고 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동안 있다가, 예, 이제 살아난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예, 그래서 생명이, 예수를 만날 때 생명이 주어집니다. 영생이 주어집니다. 예, 어디에도 영원한 생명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밖에 영생이 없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 예수를 만날 때 영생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영생을 선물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니느웨 왕과 그 사람들이, 성읍 사람들이 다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으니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예, 멈추었습니다. 그 심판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연기시켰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요나는 아수르 사람들이 심판받기를 원했습니다. 예. 심, 어, 하나님이 어떻게 아수르 이 니느웨 성읍을 심판하시나 지켜보았지만은 심판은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은 아수르를, 이 니느웨 성읍을 사랑하셨습니다. 미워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래서 구원받기를 원했습니다. 예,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걸 밝히 보여, 보여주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우리도 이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어야 되죠. 열방을 향하여, 사람들을 향하여 마음에 들지 않지만은, 원수 같은 자지만은 그들이 구원받기를 우리가 원하고 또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요나에게 사명이 임하였습니다. 예, 사명. 그 사명을 복음의, 복음 전파의 사명, 하나님의 말씀을 니느웨 성읍에 전하는 이 사명을 소홀히 하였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요나는 마침내 이 예, 환경에 의하여 하나님께서 물속에 빠뜨리심으로 예, 요나는 이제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하고 주를 섬기게 됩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예, 우리가 거듭남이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거듭남. 예, 죽었다가 살아난 거. 거듭난다. 그래서 거듭남으로 요나는 이제 하나님의 복음 사역을 힘있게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믿어 다 거듭난 인생이 되었습니다. 거듭난 인생이 되면 우리가 거듭난 그 새로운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나는 가서 이제 니느웨 성읍에 예, 전했는데, 요나가 조금만 전했는데 이 사람들이 너무너무 준비가 잘 돼요. 예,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금식하고 죄를 뒤집어 쓰고 하는 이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 저와 여러분이 조금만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면, 전도 활동을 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나는, 요나는, 요나의 마음속에는 영혼에 대한 사랑. 예. 왜 전도해야 됩니까? 왜 교회에 사람 데려, 데려와야 됩니까? 그 영혼이 불쌍하고 그 영혼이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전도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전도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그 영혼이 예수 복음을 받지 아니하면, 듣지 아니하면 영원한 지옥 불못에 던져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갈급한 심정으로, 창자가 끊어지는 그런 심정으로, 예, 애타는 그런 심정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뭐 전도하라, 전도하라 이런 말을 하기 전에 목사가 전도하라 카이 전도하는 게 아니고 내 마음속에 내 심령에 이 영혼사랑 이 전도에 불이 붙어가지고 어, 저 영혼 돌아두면 안 되는데 구원받아야 하는데 이런 심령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고 전도하고, 예, 그렇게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